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입니다. 시편 119편 33절부터 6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892쪽에 있습니다. 우리 먼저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듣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여 싸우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받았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켰사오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말씀 나누기 앞서서 먼저 알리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조민자 권사님 오늘 허리 시술 또는 수술 예정 중이십니다. 또한 우리 가족들 그리고 우리 교회 지체들 중 코로나로 인해 또한 다른 질병으로 인해 회복을 간절히 바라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말씀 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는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코미디언 찰리 채플린의 말입니다. 그 영화를 보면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해가 됩니다. 우스꽝스러운 분장, 위트와 즐거움이 넘치는 행동들, 전혀 예상치 못한 전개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폭소를 자아내게 합니다. 그러나 영화의 시대, 영화가 말하고 있는 주제는 산업화 사회 속에 기계에 밀려난 인간들, 부속품처럼 취급받던 사람들, 돈이 없어 무시당하던 사람들의 애환이 가득합니다. 웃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무언가 씁쓸해지는 그런 영화의 주제들입니다. 오늘날은 어떤가요? 분명히 많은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정치와 경제, 기술은 이전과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된 모습들입니다. 또한 민주주의와 평등, 자유를 강조하는 시대, 사람과 자연에 대한 존중이 교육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쯤 되면 멀리서 봐도 희극, 가까이서 봐도 희극이라고 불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렇습니까? 아니죠. 그 시대 사람들은 그 시대 안에서 비극을 경험했듯이 우리는 우리 시대 안에서 비극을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도 산더미 같은 문제와 고민들, 염려와 걱정들이 우리를 조여오고 누군가는 아파하며 울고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생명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한계입니다. 아무리 발전을 거듭해도 아무리 교육되어져도 우리 안에 가득한 죄성은 더 교묘하게 속이고 빼앗으며 착취하고 끊임없는 상처와 아픔, 불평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각자 자신들만의 해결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노력하여 높은 곳에 오르려는 사람들, 현실에 순응하여 적당히 고개를 숙이며 자신의 실속을 찾는 사람들, 또는 편법과 불법을 행하며 누군가를 희생시켜서 자신의 입속을 챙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의 저자는 완전히 다른 해결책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그릇된 세상 속에서 참된 가치를 지키며 올바름을 위해 당당히 맞서는 방법을 찾은 것입니다. 33절과 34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주의 말씀, 그 율례의 도가 무엇인지 가르쳐 달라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지식적으로 더 많이 알고 싶다는 뜻이 아닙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알아서 무언가를 자랑하고 싶다는 뜻은 더더욱 아닙니다. 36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6절입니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예. 오히려 더 많이 알 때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를 알더라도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빠르게 가는 것보다 옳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깨달음이 필요합니다. 이 34절의 깨달음이란 타종교에서 말하는 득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가치를 공유하고 우리도 거기에 동의하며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매 예배 시간마다, 매 기도 시간마다 이렇게 다짐합니다. 그렇게 살겠다고 말이죠. 그러나 그럴수록 그럴수록 그렇게 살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발견합니다. 어느 순간에는 그래서 신앙의 회의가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해도 안 되는 믿음 생활이 부끄러워지는 것이죠. 시인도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 모든 과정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오히려 자신은 할 수 없으니 주님께서 나의 탐욕을 잠재워 주시고 허탄한 것을 보지 않게 하시며 살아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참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대단한 기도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쯤 되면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주님께서도 그의 삶을 순탄하게 해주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뛰어난 신앙인도 아무리 대단한 기도를 드리는 사람도 인생의 어려움은 늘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41절과 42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아멘. 시인은 자신을 비방하는 사람들, 손가락질하며 협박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려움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 적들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어느샌가 나타나 우리를 괴롭힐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어쩌면 이게 당연한 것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할수록 어두움의 세력은, 편법과 불법의 힘은 우리를 더욱 미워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되새겨보면 확실히 이해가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고 그렇게 자부하지만 인생에 아무런 부딪힘 그리고 손가락질이 없다면, 어두운 세력의 유혹과 시험 그 가운데 넘어짐이 없다면 우리는 말로만 그리스도인일 수 있습니다. 시인은 이 현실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솔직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호소하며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자신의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문제가 바로 해결되었을까요? 비방하던 자들이 기도하자마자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을까요? 이것이 우리 최대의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중에 누가 어떤 응답을 받았는지, 어떤 신앙의 결과물을 내었는지 궁금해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에 따라 어떤 때는 그 사람이 너무나 부럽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아직도 응답받는 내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시인은 어땠을까요? 과연 그도 그랬을까요? 50절, 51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이 고백의 의미를 곰곰이 묵상해 보십시오. 시인에게는 누군가의 응답이, 누군가 받은 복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으로 이미 자신은 위로받았고 오히려 문제가 생길수록 자신이 해야 할 일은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주의 법을 떠나지 않는 것. 또한 결코 누군가와 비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는 이미 가장 큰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분깃, 가장 위대한 상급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57절을 함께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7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이 비밀을 아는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조카 롯이 적들에게 잡혀갔을 때 용병들을 고용해 롯을 구출한 적이 있었죠. 아브라함은 그때 가져온 전리품을 자신은 하나도 취하지 않고 모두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15장 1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사랑하는 용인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 이 시대의 비극을 넘기 위해 그 비극 속에서 허우적대지 마십시오. 그곳에서는 어떠한 해결책도 없고 어떠한 소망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이 인생의 거대한 바다 위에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그 말씀을 깨닫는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경험하는 한 사람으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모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들은 이미 그 승리를 맛보도록 허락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분깃되시며 우리의 가장 큰 상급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을 아는 사람으로서 누군가 복받았다, 누군가 응답받았다, 누군가 더 잘 되었다 소식이 들려왔을 때 오히려 더 큰 축하와 복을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한 가족, 예수 안에서 참된 친구임을 밝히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63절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63절의 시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며 믿는 자들의 친구로서 함께 손을 잡고 어두운 세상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 주시길, 나아가 어두운 세상에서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처럼 다가가 위로해 주시며 복음의 진리를 마음껏 나누어 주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말씀을 통해 주의 율례의 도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향한 발걸음을 한 걸음 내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간절히 바라옵는 것은 세상 속에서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비극적인 세상입니다. 창조의 질서를 잃어버렸습니다. 주변에 상처받은 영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때로는 가까운 가족과 이웃의 아픔으로 혼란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 주님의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동역자, 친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 하나님만을 붙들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